곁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아 성령 충만, 은혜 충만, 고등부의 여름수련회 재미 있습니다. 은혜 받습니다. 믿음 자랍니다. 성령 충만 받습니다. 학생 교사 구분 없이 다 다 빠져드는 은혜 받고 주만 찾는 여기는 고등부입니다. 여름 수련회.
성령 충만, 은혜 충만, 여기는 고등부입니다. 은혜로운 말씀, 힘있는 기도, 다 들어주는 나의 기도, 재밌는 레크가 쏟아진 선물, 여기는 고등부입니다. 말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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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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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해, 기도해, 다다다다 있습니다.
예배부터 예배, 예배부터 찬양, 예배부터 말씀, 예배부터 기도, 찬양, 예배, 말씀, 기도, 말씀, 찬양, 은혜 정말 좋습니다. 좋은 겁니다. 좋습니다. 좋은 겁니다. 좋습니다. 안 좋을 수 없는 여기는 여름 수련회.
아, 좋아. 아, 좋아. 언제까지? 삼 일 동안. 고, 등, 부, 에, 여, 름, 수, 련, 회.
칠월 이십팔 일부터.
삼십 일까지.